와, 7킬이 1등이야? 미쳤는데?
아, 뭐야?
뺏겼어.
아,
개같이 못한다. 너희랑 같이 게임한 자체가 기분이 나쁘다. 맛 좀 못해라. ESC 누르고 게임 시작 누르래. ESC 누르고 게임 시작. 게임 시작.
아, 기다리는 중 또, 기다리는 중 또.
게임 시작 누르래.
게임 시작이 없는데?
ESC 누르고. <laughs> 아, 미친 박사.
아, 씨발. 미친 씨발 뭐야? 아니 뭐야?
저기서 저기서 성광을
누구야 방금 어떤 새끼야?
아, 시작했다, 시작했다.
와, 미친 새끼.
자신 있는 걸, 야, 자신 있는 걸로 골라 그냥.
와, 방금 맥크리 누구야?
저기서 성광을
어떤 새끼야?
도라이 새끼들 저거 박사장 새끼.
아, 다들 멍청멍청하다 다들. 골든벨
맥크리만, 무조건 맥크리만. 무조건 맥크리만.
아니, 맥크리전이야? 아, 그래.
3, 2, 1. 전투 시작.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50킬 쳤지?
아, 씨발.
와.
와.
뭐야, 3대 맥크리 가나?
아.
자, 다시 해볼까.
아니, 이거 맥크리 most인 사람도 유리한 거 아니에요, 이거?
편식하지 마세요.
와, 미친. 존나 아깝다.
아, 내 거! 아!
아니 어디 있어 다들?
족같이 못했네. 아, 더럽게 못한다. 와.
와. 아유, 너무.
와,
아, 이걸.
아니 왜? 와, 씨발 야굴 봐. 와, 진짜 와.
진짜 더럽게들 못하시네.
뺐죠?
제가 딜러 잡을게요, 그냥.
뭐 되나? 맞춤 새끼 뭐 되나?
뒤치야 씨발.
뭐 되나? 숨도 못 쉬죠? 숨도 아, 이 새끼 깨봐 이거 운이 개 좋아.
아니.
아, 다 뺏겨. 아, 뭐야? 아, 존나 열받네. <laughs> 뭐야, 씨.
33샵04 500님 별풍선 5개.
아니,
아, 씨발 새끼야.
맞잖아.
깨박이 3대 맥크리다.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뭐 되나? 뭐 되나?
아니, 왜 나 씨발 자꾸 여기서 부활이야.
뭐 되나?
붙었어.
아, 지랄하고 앉아있네. 아, 싸움 들었네. 와, 7킬이 1등이야? 미쳤는데?
아, 뭐야?
뺏겼어.
와, 아.
개같이 못한다. 너희랑 같이 게임한 자체가 기분이 나쁘다. 맞종복 되나? 이대로 떠, 이대로. 뭐 이대로 떠. 들어와.
아, 뭐.
맞종복 되나? 맞종복? 뭐 되나?
아니, 씨발, 또!
뭐.
아, 씨발, 좀.
아, 다 뺏어먹네, 반칙!
석양이.
뒤져, 이 미친 새끼야.
나이스.
뭐 되나? 뭐 되나? 뭐 되나? 맥크리 똑같이.
다시 싸움판으로.
어디서 싸우는 거야, 씨발.
아,
꼼짝 말라.
아이.
아, 좀 씨발.
아니, 뭐 되나? 뭐 되나?
와, 미친 뽀록 새끼. 와.
아, 또 뒤지기야, 씨발.
아, 이 새끼는 섬난충이야. 아니, 1대1로 또 그냥 섬난충 새끼야.
미친, 와.
이게 어떻게 섬난이니까 머리통 다 한 대 샴푸 시킨. 와, 다 진짜.
뭐 되나?
또 씨발 또 옆지. 존나 열받네 진짜. 와. 여기가 좀.
아, 좀 씨발 진짜.
와, 숨을 진짜 접어야겠다.
뭐 되나? 뭐야 옆에.
아, 옆에 뭐야?
석양 어디 보자.
와, 뭐야 미친 새끼. 와, 뭐야?
아, 이거 먹었어야 되는데. 아, 이 새끼 진짜 운 개 좋아. 막 깨박이 새끼.
아! 안 돼. 어.
아, 이 새끼는 진짜 귀엽다. 사장 너무 귀엽다.
아니 이거를 말고 원래 사자상 1대1이 제일.
아, 근데 이거 50kill 가능한 거야?
아, 아까워.
언제 태워?
석양. 아직 할 일이 남았어.
아, 근데 나 존나 잘해.
석양.
아니 너무 많이 나와.
아,
뭐 되나? 맛종 새끼 뭐 되나? 뭐 되나?
와, 미친. 아니 옆지 좀 그만하라고.
아니 그거를 받아먹네 그냥.
그 맛종도 옛날에 맛종인데 슈마커 뭐 숨도 못 쉬네. 어?
와, 진짜 접어야겠네.
아,
뭐 되나? 뭐 되나? 뭐 되나?
아직 할 일이 남았어.
아, 진짜. 아니!
아, 독성도 싫어요?
씨발.
아, 눈 아파, 눈, 아, 눈에서 피나, 눈에서 피나.
개빡치네.
와.
아, 씨.
꼼짝 말라고.
아니.
바로 이게 내가 바라던 거야.
아, 겁나.
와!
아, 씨발.
뭐 되나?
받아보자.
다시 싸움판으로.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잘해 다들? 아니 지상이 존나 못하냐.
너가 못하는 거야. 아, 보너스만 나왔는데. 아.
되나? 뭐 되나? 뭐 되나?
와.
아니, 성태형 밑에, 우리 밑에는 진짜 심각한데? 손이 없나? 킬을 안 하시네.
꼼짝 말라고.
아, 운 존나 좋네 이 형 진짜.
아, 지랄, 지랄이다, 이거.
왜?
와.
내가 배운 게 있어. 개지랄 떨 거 헤드 못 맞추고 개지랄 떨 거면 섬난을 하래. 사장아, 섬난 하자.
지상씨 어뷰하시나요?
다 잡아갖고.
바닥에서.
지상이 어뷰하는 것 같은데? 보너스다, 보너스 잡아!
미안하다.
아니, 지상이는.
아, 근데 이지상 원래 좀 하지 않았나? 지상이 원래 좀 했잖아, 맥크리.
아니,
이 새끼 개못하네. 아, 이 새끼 뭐야.
아, 이걸.
너도 못해?
아!
와, 이걸 쳐 뺐네.
석양이 진다.
아니, 지상이 근데 개못하네.
와, 심각하다.
씨발, 미친 거 아니야.
귀도 먹었나 봐.
와,
망했어, 게임.
옵치 삭제해야겠다.
와,
와, 지랄.
지상아, 실화야?
진짜 씹개피, 와.
와, 섬광피하는 무빙 봤나? 봤나?
와, 이걸 져?
아!
아, 진짜.
<laughs> 어, 씨발.
접을게요.
아, 씨발.
옵치 접을게요.
또, 씨발.
아, 씨발. 아니, 뭘. 뭐, 씨발, 스토커야?
다시 해볼까?
어, 잘 쏴, 잘 쏴. 누구야, 누구야? 어, 누구야?
아, 와. 와, 미친 새끼, 이걸 뺏어. 와. 와, 이걸 뺏어. 와!
아직 할 일이 남았어.
아니, 경쟁전보다 이게 더 재밌는데, 오버워치 요즘 맵이 더 재밌는데.
아, 지랄. 와. 아, 나는 근데 만년 꼴등이야.
아, 좀.
아! 와, 한
새 사람이 된 기분.
아니, 다들 어디서 그렇게.
귀엽다. 애기야.
애기야.
애기야, 가자.
애기야.
아, 이거 딱 둘이 2대1, 2대1로 할 수 있었는데. 2대1로 할 수 있었는데.
석양이
아, 이 새끼 뭐야.
뭐 되나? 맞죠? 뭐 되나?
죄송합니다.
뭐 되나? 뭐 되나?
뭐 되나? 뭐 되나?
따게, 씨. 아, 지랄, 와!
뭐야? 뭐야?
아, 씨.
아, 지 새끼 깨박이! 깨박이 꽁킹 존나 먹는다니까.
달려볼까?
포지션 정리해, 이게. EJ라고 들어보셨어요? 오랑캐로, 오랑캐로.
와.
귀엽네, 귀여워.
15초 남았습니다.
아, 이 새끼. 좀 하네.
석양이 친다.
가, 이 새끼야.
장의사 좀 불러.
아니, 사이코야? 야, 씨발, 아까부터 뒤에서 태어나.
석양이 친다.
아! 씨발, 빌이 나와.
아, 씨발, 이거 잘 쐈다.
아직 남았어.
아, 잠깐만. 이 와중에 사장이 오버된 뭐야?
와, 김성태, 와.
사장이 오버된 뭐냐?
아, 이건.
아니, 이거는 1대1이 아니라니까. 사자상 1대1 정석이지.
아, 씨발. 아, 진짜, 씨발, 새끼야.
아, 피일인데.
아니, 원래 사자상 1대1 아니었어?
제가 딜러 잡겠습니다. 나머지
아, 미친, 존나 아깝네.
아니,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이거
나머지 분들 정리해주세요.
예, 저 2등요, 저 2등요, 저 2등요, 저 딜러 잡을게요.
저는 4등이요.
2등요.
저는 4등이요.
2등요.
저 6등이요.
2등요.
혹시 그래서 팀해적단 새 팀핵은 깨박이 형으로 정해진
아니, 근데 이 새끼 꽁키 존나 잘 먹어. 이거 봐봐.
에임이죠.
아니, 다 주워 먹는다니까?
오라케로
다 주워 먹는다, 이거 봐! 다 주워 먹는다니까!
다 맞춰. 존나 멋있어.
아, 씨.
이건 솔직히 말해서 저는 이 결과에 인정할 수 없습니다. 저는.
이 와중에 사장씨 오버된. 그냥 빼죠. 다, 새로운 사람 넣죠. 새로운 사람. 나가주세요.
겐지 한 판 할래?